휘트니스피플 상동역점을 다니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을까요?
샤워장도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여자들만 다니다 보니까 좀 운동복 입을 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도 좋았고 라커룸도 다른 라커룸보다 좀 넓은 것 같아서 뭔가 많이 집어넣기가 좋았어요.
PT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제가 기구 사용법 보면 옆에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게 있어서 그걸 보고 따라하면은 PT 없이도 기구만큼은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제가 제 키에 맞는 그런 높이 조절도 잘 못하고 기구를 사용하면서 허리 안 아프게 기구를 사용하고 싶었는데 그런 조작 방법도 너무 어렵고 해가지고 PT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담당 효정쌤이랑 운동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나요?
저는 효정쌤과 수업하면서 선생님께서 제 허리 아픔을 고려해 주시고 또 키에 맞춰서 그리고 제가 가동 범위가 얼마큼 나오는지 저의 체형에 맞춰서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지 이렇게 플랜을 짜주시기도 하고 이 운동을 하고 다음 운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고 또 제가 중간에 아프다고 했을 때 바로 공 같은 걸 활용한다든가 뭔가 보조적인 자원을 활용해서 안 아프게 그러나 어느 정도 운동감 있게 운동을 시켜주셔서 그게 정말 좋았고 또 저는 제 몸에 대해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설명을 들어본 적도 없고 그냥 막연하게 아, 내 몸을 다 뜯어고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 몸에서 장점은 어느 부분인지 어느 부분을 보완하면 더 예쁜 몸이 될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알려주셔서 되게 만족하면서 PT를 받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만 해주신다면?
저는 PT를 계속 고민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돈도 있지만 이거를 PT를 받지 않아도 혼자서 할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했었는데 헬스장에 와가지고 직접 이렇게 부딪혀 보면서 아, PT가 왜 필요한지 그 필요성을 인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신용카드 같은 거 할부도 되게 잘 되고 뭔가 그 돈 때문에 주저하기에는 너무 제 몸을 사랑하는 법을 좀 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PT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